자, 사기맵입니다. 사기맵. 방지법에 대해서, 방지 방법에 대해서. 칠십, 어, 사, 올라가고 있고. 이래서 처음에 요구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이 링을 여기다 보내달라 그래. 그러면 얘가 이천사백 원이 빨리 되기 때문에, 자, 처음에 lair를 지으면 원래 두 마리가 나와야 되잖아. 자, 봐요. 뭔 소리냐면, 처음에 시작을 하면은, 자, 자, 봐봐. 처음에 오버가 두 마리지만 세 마리가 나옵니다. 히드라도 세 마리지만 다섯 마리가 나와. 봅시다. 오버 세 마리 나오지. 히드라도 다섯 마리가 나와. 보이지? 다섯 마리가 나와. 아, 그러면, 아, 이거 사기맵이다라고 알면 돼. 첫 턴에 히드라가 나오는데 두 마리 뽑아봅시다. 그럼 몇 마리 나오나? 안 찍혔어. 두 마리. 이제 다음번에 여섯 마리가 나와야 되는데 몇 마리 나오나 보자. 자, 봅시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열 마리 나와. 히드라 열 마리 나와. 두 개 뽑았는데 열 마리 나와. 여섯 마리가 나와야 되는데. 잘 확인하면 돼요. 히드라가 열 마리 나오는지, 그러니까 열 마리 나올 수가 없잖아. 다섯 마리도 나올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상대방이 히드라 숫자를 세보면 돼. 상대방이 적을 경우에. 두 번째, 내가 이 언탱으로 보내달라 그래. 그럼 시작할 땐 돈이 없잖아. 이 상황에서 상대방은 이천사백 원이 돼버리면 신전이 뽑히는 거 아니야. 아니, 신전이 왜 뽑혀? 언탱이 뽑히는 거 아니야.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은 언탱을 뽑지 않으려고 유닛을 뽑을 수밖에 없어. 그러면 가스를 가겠지, 가스를. 안 들키려면. 그러면은 일 대일의 경우에는 가스를 가도, 그러네. 가스 가면은, 아, 삼 대 삼의 경우에는 가스를 가면 티가 나잖아. 야, 너 왜 가스가 이러는데 유닛도 나와. 그럼 팀원들도 알 거 아니야. 그게 사기맵인지 아닌지를. 왜냐면 유닛을 계속 뽑자니 티가 나. 너무 티가 나. 그러니까 유닛은 못 뽑고. 그러니까 가스를 가는 건데 유닛을 가면 말도 안 되게 밀리잖아. 그러면 사기맵인 게 티가 나니까 가스를 갈 거고, 그러면 삼 대 삼일 경우에는 티가 날 거고, 그 다음에 히드라 혹은 overlord, overlord 세 마리가 나오기 때문에 첫 턴에 그걸 보시면 돼요. 그걸 알려주더라고. 이거를 좀 찍어서 공유를 좀 해달래. 그러니까 첫 신전이 깨질 때까지는 일반적으로 이천사백 원을 모을 수가 없어. 첫 신전이 깨지더라도 이천사백 원이 한 번에 안 올라가지, 당연히. 그러니까 저글링을 이 안에 넣어달라고 얘기를 한 다음에 진행을 하면 돼요, 게임을. 그리고 첫 신전이 깨지면은 그때까지 이천사백 원이 안 모였으면은, 어, 사기맵이 아닌 걸로 판단을 하면 돼요. 이게 이 육십 원씩 오르는 그 버전에서나 아니면 시작하자마자 돈이 굉장히 많은 돈으로 시작하는 거나 아니면 이제 마지막 이 신전에 이 신전을 깨면 이만 원이 생긴다고 하더라고. 그 버전까지 다 이 저글링 하나로 확인이 돼요. 거기다 이제 추가로 overlord가 세 마리가 나오는지 확인을 하면 됩니다. overlord가 세 마리가 나오는 경우에는 아, 사기다. 아, 두 마리 뽑아보자. 그럼 레어를 두 마리 가면은 몇 마리 나오나 보자.
여러분들도 이해했죠? 자, 이렇게 사기맵을, 그럼 돈을 보면은 애초에 말이 안 되게 차이가 나요. 어. 육십 원이면 얼마냐면은 육십 원씩 이십사, 삼십육. 얼마씩 늘어나는 거야? 육십 원이면. 삼십육씩 더 늘어나는 거네. 그러면 사가스, 사가스가 더 많게 시작을 하는 거야. 말이 안 됩니다, 말이. 이렇게 판단을 하세요. 오버로드 세 마리가 나오거나 히드라가 다섯 마리, 오의 배수로 나온다든지 그걸 판단하시면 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이씨, 그리고 수고하셨습니다가 아니라 사기맵 좀 하지마, 이씨. 이게 사기맵으로 이기면 좋냐, 이게? 실력이 느냐, 이게? 쇼미더머니 치고 하는 건데? 컨트롤 하는 것도 아니고. 이걸 어떻게 이겨? 에이, 이 새끼들.